자, 일구구구구 비트코인 만 구천구백구십구 달러, 이제 이십 케이가 좀 깨졌죠. 뭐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데 의미 부여하지 마세요. 가격 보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지금 상단 가격 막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올라간다 떨어진다 의미 부여할 필요 없다는 거. 항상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지금 장세에서 비트코인 보실 때 뭐만 한 가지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얼마까지 떨어지냐. 우리가 십칠 점 오 비트코인 최저점을 맞이했죠. 맞이했고 십칠 점 오 이상 언제 더 빠지냐, 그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빨간불이에요. 뭐 이천육백 의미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리플 뭐 사백이십 원 이렇게 가고 있네요. 코인이슈도 사실 가격을 안 본 지 좀 꽤 됐어. 비트코인만 보지 뭐 다른 것들은 뭐 굳이 의미가 없어서. 왜냐하면 지금 뭐 이제 칠월 또 중순까지 말씀을 드렸던 게 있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 올라가고 빠지고 이미 다 말씀드렸던 부분대로 다 흘러가기 때문에 굳이 의미 없습니다. 자, 미국 증시 괜찮죠? 대장주들만 괜찮습니다. 괜찮고, 우리 비트코인 시장, 자, 이상하게 또 오늘 안 뜨네요. 비트코인 시장 빠졌죠? 저희 롱비율 칠십사 퍼센트, 요 칠십 대 후반 되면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비트코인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십팔 위까지 떨어졌죠. 한 십 위까지 있었는데 테슬라랑 버크셔, 버크셔 해서웨이랑 좀 비슷한 사이 여기 가운데 이렇게 있었는데 좀 많이 떨어졌어요, 비트코인. 근데 여기서 더 떨어져야 됩니다. 더 떨어져야 돼요. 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좀 빠졌죠. 이 점 칠구입니다. 중국 십 년물 이 점 팔, 한국 삼 점 사, 그리고 미국, 자, 미국 이 점 칠. 자, 뒤집어지는 시그널 나갑니다. 자, 시작할게요. 경기 침체 우려에 국제유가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급락. 국제유가가 백 달러 아래로 추락했습니다. 오늘 경제방송 보신 분들 제일 핫 이슈가, 어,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국제유가가 좀 많이 떨어졌다는 거. 그리고 또 원자재, 식량 가격이 떨어졌고 장단기 금리 역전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자, 이런 지표들이 좀 나왔는데, 일단은 국제유가 백 달러 아래로 추락했대. 지금 팔 퍼센트, 우리 서부 텍사스산 원유가 팔 점 이 퍼센트 떨어졌고 배럴당 구십구 달러. 그리고 뭐 유가가 백 달러 아래로 빠진 거는 두 달 만에 일입니다. 그래서 뭐 북해산 브렌트 선물 가격도 백이 점 칠 달러로 장을 마쳤다고 하네요. 근데 원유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금속을 비롯한 주요 원자재, 그리고 곡물, 식량 가격까지 같이 하락했다는 겁니다. 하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달러 인덱스는 백육을 돌파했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뭐라 그랬죠? 달러, 달러의 파워, 달러의 힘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천이 년도 십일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면 우리 이천일 년도 또 아이티 버블 있고 난 이후죠. 이천이 년도. 자, 미국 달러 지수 백육 점 팔구이. 달러가 강세가 항상 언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달러 강세가? 달러가 강세면 미국이 좋을 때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물론 달러가 강세면 미국 좋은 거 있지. 누가 좋아요? 미국 기업들이 아닌 미국 정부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달러가 좋다는 거는, 달러가 강세라는 거는 이퀄 미국 정부가 좋지만 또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미국이 위험하다는 겁니다. 경기 침체가, 뭐 경기 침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만큼 지금 미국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항상 위기가 왔을 때 달러가 강세를 보였어. 이천일 년도, 이천이 년도 뭐 있었죠? 이천일 년도 아이티 버블 있었고 또 구일일 테러가 있었죠. 미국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천이 년도에 달러가 강세를 보였죠. 자, 달러 지수, 달러 인덱스가 높았는데, 자, 미국 이미 경기 침체 진입, 연준 이 분기 미성장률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연준에서 그 지디피 나오라고 이 분기 국내 성장률을, 미국 성장률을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를 예상했다고 해요. 뭐 거의 이대로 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분기 성장률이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죠. 지디피가 거꾸로 나왔습니다. 그 뜻은 뭐예요? 아, 미국이 경기 침체에 들어섰구나. 지금 이 분기가 이렇게 나왔어. 이번 달이 칠월 이십팔일 날 미국이 지디피를 이제 발표를 합니다. 정확한 지디피는 이제 칠월 이십팔일 날 보셔, 칠월 이십팔일 날 보셔야 되는데 이 정도 나올 거예요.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기록할 것으로 추정했다. 요런 얘기들이 나오고, 또 얼마 전에 피씨이 지표 괜찮게 나왔죠. 근데 그런 지표들이 뭐 시장에서 그 투자자들은 어떻게 받아들여요? 아, 미국이 경기 침체가 들어섰구나. 얼마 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경기 침체 얘기했는데, 아, 진짜 미국이 들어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이비들은. 자, 지금 보시면 마이크론은 뭐 하반기 수요 감소로 인해서 반도체 매출이 예상보다 줄어들 것, 주가가 삼 퍼센트 하락했고, 뭐 엔비디아 전체적으로 미국 기업들 주가도 안 좋게 보고 있고, 자, 우리 이큐 어닝 칠월달, 칠월 중순부터 이제 시작되죠. 코인 이슈가 말씀드린 대로 똑같이 가. 자, 일단은 스케줄 한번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칠월 칠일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됩니다. 예측치는 이십삼만 건. 자, 그리고 칠월 칠일 날 똑같은 날 새벽 세 시에 연준 회의록 발표됩니다. 오늘 이제 열두 시 자정 넘어가면 새벽 세 시겠죠. 칠월 칠일 날 새벽 세 시에 연준 회의록 발표된다는 거. 또 이 지표 요거 흔들릴 수 있어요. 시장에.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이 지표가 칠월 십삼일까지 또 이어갈 수 있다는 거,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칠월 팔일 미국 비농업 고용지표 이십일 시 삼십 분, 요 예측치 이십칠만 건. 칠월 구일 생산자 중국 피피아이 지표 발표되고, 제일 중요한 칠월 십삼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 예측치 팔 점 칠 퍼센트. 아마 이번 달 최고점을 찍고 팔월, 구월부터 서서히 좀 떨어질 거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요거 최고치 찍으면 자산시장 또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 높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십사일 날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발표되고 십사일 미국 베이지북까지 발표가 됩니다. 요거 보셔야 되고, 자, 그리고 칠월 이십팔일 또 한 가지 더 있지. 미국 지디피 발표됩니다. 요거까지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 오늘 국제유가가 십 퍼센트가 급락을 했습니다. 두 달 만에 백 달러 이하로 빠졌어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국제유가가 왜 빠졌다고 생각하시나요? 국제유가 빠진 이유 한번 올려주세요. 편하게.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국제유가가 빠진 것 같습니다. 원유 가격이 빠진 것 같아요. 한번 올려주세요. 편하게. 증산 기대, 경기 침체 예상, 전쟁 종전 임박. 전쟁이 종전 좋겠네요. 되면은 사우디 방문 이슈, 증산, 생산 많이, 경기 침체, 소비 침체 다 비슷하시네요. 좀 코인 이슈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좀 다르게 생각해요. 자, 국제유가가 십 퍼센트 빠졌어. 지금 기사들도 봤더니 경기 침체로 인해서 수요가 그 줄어들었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빠졌다 라는 기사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더라고요. 아마 그런 기사들을 보셨을 겁니다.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코인이슈는 좀 다르게 생각해요. 지금 국제유가가 십 퍼센트가 빠졌어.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빠진 거는 뺐다는 겁니다.
작정하고 뺐다는 거예요. 그럼 어떠한 이슈 때문에 빠졌다는 건데, 지금 경기 침체로 인해서 이제 수요가 줄어들었대. 일리 있죠. 일리 있습니다. 근데 원유 가격뿐만 아니라 뭐까지 빠졌어요? 금속을 비롯한 주요 원자재라던가 곡물, 우리 식량 가격도 같이 빠졌어. 식량 가격이. 그럼 이게 경기 침체로 이 그 경기 침체 때문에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빠진 걸까? 국제유가가 십 퍼센트가? 식량은 우리 그러면은 식량도 소-, 소비가 이제 줄어드니까 같이 빠지는 걸까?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국제유가가 빠지고 나서 미국 증시 같이 올랐고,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도 올랐습니다. 올랐어, 자산시장이. 자, 이게 뭔 뜻일까? 지금 칠월 이십팔일 미국 지디피 발표되죠. 그 우리 그 나우에서 연준이 발표한 그 나우 미국 성장률이 마이너스 이 점 일 퍼센트 발표를 했습니다. 어? 경기 침체네. 전월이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인데 경기 침체겠네. 시장 투자자들은 경기 침체로 생각을 하겠죠. 근데 경기 침체로 시장이 하락, 그 국제유가가 떨어졌으면 식량 가격 떨어진 거는 해석이 안 됩니다. 같이 동반 하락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가 왜 떨어졌냐? 요거 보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달러 인덱스 보여드렸죠. 지금 달러 인덱스가 백육 점 팔입니다. 방송하기 전에만 백육 점 오였는데 백육 점 팔이에요. 이 정도 수치면 어느 정도 수치라고 말씀드렸죠? 이천이 년도 이후 달러 가치가 최고치라는 겁니다. 자, 달러 가격이 올라가. 달러가 강세야. 그럼 자연스럽게 우리가 먹고 그리고 우리가 쓰는, 우리가 쓰는이라고 해야겠네요. 신흥국가들이 사용을 하는 원유, 석유, 천연가스, 그리고 우리가 먹는 곡물, 그리고 금속을 비롯한 주요 원자재, 전 세계 거래되는 게 어떤 통화로 거래가 되죠? 달러로 거래가 되죠. 그러면 달러가 강세야.
그럼 우리가 달러로 상품을 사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원자재나 곡물, 선물 가격이 올라갈까 떨어질까? 떨어진다는 겁니다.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서 어떻게 돼요? 달러 기반으로 거래하는 상품이기 때문에 원자재든 곡물 가격이든 국제유가든 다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경기 침체로 인해서 수요가 감소했단 말은 맞지가 않습니다. 맞지가 않아요. 그러면 십 퍼센트 빠졌다는 거는 던졌다는 겁니다. 선물시장에서 던졌다는 거예요. 십 퍼센트면. 그럼 누가 던졌어요? 곡물, 유가 하는 애들. 예전에는 그 국제유가가 계속해서 오르면서 미리 이제 막 선매집을 하고 저장을 해놓고 먼저 롱을 치고 계속해서 투자를 했어 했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여러 가지 뭐 이유들이 있겠죠. 칠월달 우리 빈살만이랑 또 바이든 만나는 또 증산 또 이런 걱정도 있을 거고, 또 경기 침체, 어떻게 보면 경기 침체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 던졌다는 겁니다. 투기적인 매수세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아, 지금 사놓으면 원유 가격 더 오르겠다. 뭐 시티은행 막 이런 은행들 막 골드만삭스 막 연말에 뭐 백육십 달러 간다 뭐 한다. view가 그냥 매일 손가락 그 바뀌듯이 손가락 뒤집듯이 바뀌죠. 그런 것들 view 보고 투기적인 매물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냥 던지는 거예요. 아, 경기 침체도 이렇고 안 되겠다 이거. 투기적인 매수세가 줄어들었고 어떻게 돼요? 공매도 물량이 나왔다는 겁니다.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달러 인덱스가 높아졌다는 겁니다. 달러가 강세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오늘 특집은 뭘로 잡았냐면 보이는 대로 보지 마라, 믿지 마라 특집입니다. 우리가 코인이슈 방송을 보시는 이유가 뭔가요? 그냥 같은 기사가 딱 나왔어. 자, 미국이 이미 경기 침체 진입했대 지금. 아, 미국이 지금 경기 침체 안 좋구나. 다음 기사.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대. 올해 들어서 세 번째. 아, 심각하구나. 끝. 이 기사가 하고 싶은 말이 뭔지, 그리고 이 말이 맞는 말인지, 내가 갖고 있는 상식, 분석, view 총동원해서 이게 맞는지 보셔야겠죠. 그리고 어떤 점이 또 응용을 할 수 있는지, 이 기사로 인해서 내 자산시장 그 가치가 어떻게 될 거고, 투자는 언제 해야 되며, 언제 팔아야 되고, 언제 사야 되며, 그런 것들 분석이 돼야겠죠. 물론 코인이슈처럼 밥 먹고 하는 거보다는 안 되겠지만, 물론 뭐 더 잘하신 분들 계실 거고, 잘못된 분석은 바로 잡아야겠죠. 여러 방송들을 보거나 아니면 여러 기사들을 보더라도 아, 요거는 아닌 것 같다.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얼마 전에 이거 제가 절대 이렇게 말 안 좋게 얘기를 드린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 그 동업자, 사토시 동업자가 비트코인을 많이 들고 있어서 걔가 시장에 던지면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갈 수 없대. 그 댓글을 질문은 주시, 질문을 하신 분을 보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래서 좀 뭐라 그럴까, 같이 이제 코인이슈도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투자를 하는 사람 중에 하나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험난한 자산 시장에 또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길라잡이를 잘 만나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분석은 어디서 나왔는지 참 뭐라 그럴까 재밌습니다. 예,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재밌기도 하고 기사를 정확하게 보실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삼 년 동안은 뒤집어지게 열심히 준비하면서 지금 솔직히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네 떨어지네 의미 없어요. 그거 바라고 지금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의미 없습니다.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단기적으로 의미 없어요. 그러면 지금은 펀더멘탈이 어떻게 잡히는지, 우리가 기사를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대입을 하는지 그런 것들이 제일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 그 기사를 딱 보시고 정확하게 분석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자, 다시 돌아와서 달러 인덱스가 높아졌기 때문에, 달러가 강세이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빠졌고, 그리고 요거 십 퍼센트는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진 거는 던졌다. 투기 매물들이 투기적인 매수세가 줄어들었고 공매도 물량이 나왔다. 자, 그러면 칠월 십삼일 미국 씨피아이 발표되죠. 일주일 남았습니다. 요거 예측치가 팔 점 칠 퍼센트예요. 전월이 팔 점 육 퍼센트였죠. 아마 이번 달 최고점 찍을 겁니다. 그리고 오늘 국제유가 십 퍼센트 빠진 거 언제 반영이 될까? 십 퍼센트 빠진 거 팔월 달 반영이 되겠죠. 코인이슈 팔월 달부터 미국 씨피아이 꺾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꺾인다는 겁니다. 오늘 국제유가 시월, 그 십 퍼센트 빠진 거 팔월 달부터 이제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까지 하반기에는 씨피아이가 큰 폭으로는 하락하지 않겠죠. 이미 어, 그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율이 잡혀 있기 때문에 서서히 조금 조금씩 빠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빠져야 바이든이 원하는 대로, 예상한 대로 흘러가는 거겠죠. 그래서 팔월 반영되면은 미국 씨피아이 빠지는 것, 그 가는 식으로 갈 거다. 그리고 또 칠월 십삼일 날 씨피아이 발표될 때 우리 바이든 형님은 이스라엘 들렸다가 우리 빈살만 형님 사우디를 갑니다. 그래서 또 중산 얘기 나오게 되면 같이 덩달아서 또 빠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유심히 보셔야 될 거는 팔월, 구월, 시월, 칠월 달부터겠죠. 칠, 팔, 구, 십. 사 개월 동안 바이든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 유심히 보시면 됩니다. 유심히가 아니지, 유심히 보시면 돼요. 바이든 행동. 그래서 바이든이 이거를 했어요. 어디를 갔어요. 어떤 말을 했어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이해되셨죠? 이제 앞으로 올해는 경제만으로도 알 수 없습니다. 자산시장 투자는. 무조건 바이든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민주당이 어떻게 하는지. 한국, 우리나라 뭐 정치는 알 필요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어차피 뭐 얘기해봤자 다 거기서 거기이기 때문에 미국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 경제, 요런 것들, 정부, 재정이 정치로 다 맞물려 있기 때문에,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자, 지금 보시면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하는 거는 진짜 뭐 물가를 잡기 위해서라고는 하겠지만 물가를 잡기 위해서보다는 정치적인 이슈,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상반기 강하게 가져가고 하반기 적은 폭으로. 그리고 우리가 아까 이제 코인이슈가 말씀드렸던 진짜 기사를 잘 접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린 이유가 오늘 댓글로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미국 경제가 어렵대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하는 거를 멈출 수가 있대요. 금리 인상을 안 한대요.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 그 경기가 안 좋으면 금리 인상을 안 한대. 이번 연도 삼월 이십오일 날 첫 금리 인상이 들어갔죠. 영 점 이오 퍼센트. 삼월 달에도 미국이 경기가 힘들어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금리 인상을 안 한대. 자, 이런 댓글들이 모르겠어요. 뭐 다른 방송에서 했는지 아니면 어떤 기사를 보고 말씀해 주셨는지 뭐 모르겠지만은, 자, 코인이슈가 뭐라 그랬죠? 금리 인상을 하면 미국 시장은 어떻게 된다? 천구백팔십이 년도 우리 브리지워터 파산이 날 정도로 view가 틀렸던, 왜 view가 틀렸을까? 천구백팔십이 년도 미국에서 금리를 올린다는 거는 어떻게 해요? 금리 말 그대로 화폐의 가치입니다. 금리가 올라갔다는 건 화폐가 가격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가치가 올라갔다는 겁니다. 달러 올라갔으면 전 세계 채권 투자자들 어떻게 해야 돼요? 달러 모아야지. 달러 사야지. 세계 최일, 세계 최대 안전자산 달러를 사야지. 미국으로 유동성이 몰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몰리는 만큼 미국이 달러 강세로 가져가면 미국 입장에서 수입 물가를 조절할 수 있겠죠. 인플레이션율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잡고 싶어도 안 잡았어요, 지금까지는. 왜? 하반기에 점점 잡는 방향이 제일 좋겠죠. 십일월 팔 일 금리 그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로 가면 금리 인상을 멈출 수 있다? 틀린 얘기입니다. 금리 그 금리 인상을 하다가 경기가 안 좋으면 뭐라 그래요? 다시 금리 인하를 한대. 그건 어디서 이렇게 나온, 그냥 그 내피셜인가요? 레이달리오가 파산이 났던 이유가 전 세계에 있는 달러가 미국으로 몰렸기 때문에 파산이 난 겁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도랑 지금이랑 너무 비슷해요. 전쟁, 인플레이션 높았고 급격한 금리 인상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한다는 건 미국 자체만으로는, 물론 미국 이외에 뭐 아시아라던가 뭐 신흥시장 이런 기업, 그 이런 국가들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미국만큼은 괜찮다. 미국은 잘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미국 연준에서는 금리를 인하할 필요 없다. 인상한다. 인상하는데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적은 폭으로 하겠죠. 굳이 큰 폭으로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금리 인상을 갑자기 멈춘다? 할 필, 그, 금리 인상을 멈추기는 힘들다. 만약에 멈춘다 하더라도 내년, 내후년 멈출 수 있겠죠. 어느 정도 충분한 금리 인상을 해놓고 서서히 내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다양한 방송들을 보면서 좀 뭐라 그럴까, 이거는 좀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그런 자기만의 좀 철칙을 세우셔야 됩니다. 곧이곧대로 막 듣고 믿고 그러시면 곤란해요. 자, 이런 것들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